만약에 현대의 아이오닉 파이브 엔하고 제네시스의 지브이육십 마그마하고 서킷에서 같이 경주를 한다. 그럼 어떤 차가 더 빠를까요? 더 빠른 차가 과연 더 좋은 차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아주 단순한 질문이지만 잠깐 구독 버튼 누르고 같이 생각해 보시죠. 먼저 현대N, 고성능 브랜드로 출범해서 십 년을 맞이했습니다. 그동안 더블유알씨 같은 경주에도 나가면서 모터스포츠에서 성적도 좋았었죠. 그 후광이 고성능 브랜드 N이 자리 잡는 데도 큰 역할을 했고요. 아반떼, 아이오닉도 놀라운 고성능 차라는 인식을 만들어내는데 충분했습니다. 정리하자면 현대자동차의 N은 모터스포츠에 정점을 둔 고성능 브랜드입니다. 그런데 이번에 똑같이 십 주년을 맞이한 제네시스, 현대차의 이미지를 고급스럽게 끌어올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. 그래서 더 비싼 제네시스라는 차를 시장에서 잘 팔리도록 만들었죠. 이번에는 마그마라는 고성능 라인업을 추가했어요. 제네시스 브랜드에 속하면서 모든 차에 마그마라는 라인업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또 전체 판매량의 십 퍼센트는 마그마가 될 것이라고 예상도 했어요. 마그마 역시도 고성능은 맞는데 그게 다가 아니라고 하죠. 그래서 현대 N하고도 다른데 그게 바로 성능과 고급을 함께 추구한다는 겁니다. 이 마그마는 누가 타더라도 편하게 아주 잘 달릴 수 있는 차. 그래서 벤틀리나 롤스로이스 같은 브랜드를 지향점으로 삼고 있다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